장례식장 복도는 늘 그렇듯 차가웠다. 형광등 불빛 아래서 휴대폰이 짧게 울렸다. 보험사 알림이었다. 삼억 원. 숫자는 정확했고 문장은 건조했다. 그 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생각할 겨를은 없었다. 그저 엄마가 정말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만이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남편은 아무 일 아니라는 듯 말했다. 지금은 이런 걸 신경 쓸 때가 아니라며 자기가 관리하겠다고 했다. 그 말은 위로처럼 들렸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의 나는 슬픔 외에는 아무것도 판단할 수 없었다. 남편은 숫자를 다루는 사람이었다. 엑셀 화면을 들여다볼 때면 감정은 사라지고 계산만 남았다. 나는 그런 사람이 거짓말을 할 거라 생각하지 않았다. 그는 늘 말했다. 가족 사이에서 돈을 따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관계는 금이 간다고. 그래서 나는 묻지 않았고 확인하지 않았다. 믿음이라고 생각했다. 지금 와서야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 방심이었다는 걸 안다. 엄마 기일을 앞두고 제사 음식을 준비하던 날이었다. 칼질을 하다 문득 아주 자연스럽게 그 이야기가 떠올랐다. 보험금은 아직 그대로지. 질문은 가벼웠다. 확인에 가까웠고 의심은 아니었다. 남편은 잠시 말을 멈췄다. 그리고 애매하게 웃으며 대답했다. 응, 뭐 그렇지. 그 짧은 공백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다. 그날 밤 나는 다시 물었다. 통장을 한 번만 보자고. 아무 이유 없는 부탁이었다. 남편의 표정이 굳었다. 왜 갑자기 그런 걸 보느냐고 불편하다는 기색을 숨기지 않았다. 그 순간 알 수 있었다. 이 사람은 지금 나를 안심시키려는 게 아니라 피하고 있다는 걸. 의심은 그날 밤 처음으로 확신이 되었다. 다음 날 더는 돌려 말하지 않았다. 보험금을 내가 직접 관리하겠다고 했다. 남편은 생각보다 담담했다. 마치 이미 끝난 이야기를 꺼내듯 말했다. 우리 엄마 서울로 이사한 거 기억나? 그 돈으로 집 산 거야. 사과도 설명도 없었다. 그저 사실이라는 듯한 어조였다. 그제야 깨달았다. 이 일에서 나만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다는 걸. 시댁에 갔을 때 분위기는 이미 정리된 뒤였다. 시어머니는 집 이야기를 지난 일이라고 말했다. 그 말 한마디로 충분했다. 이 가족 안에서 나는 늘 마지막 사람이었다는 걸. 동의한 적 없는 유일한 사람. 그래서 가장 쉽게 무시될 수 있는 사람. 그날 밤 모두가 한자리에 모였다. 말은 많았고 논리는 단단했다. 부부 돈이라는 말, 이미 집을 샀다는 말, 법적으로 문제없다는 말. 남편은 숫자로, 가족들은 목소리로 나를 몰아붙였다.
그 순간 나는 확실히 알았다. 이건 다툼이 아니라 구조라는 걸. 나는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다. 보험금이 들어온 날짜, 그 다음 날 빠져나간 계약금. 모두 정확히 이어져 있었다. 내가 몰랐을 것 같아요? 말을 마치자 방 안이 조용해졌다. 누구도 부정하지 못했다. 침묵은 곧 인정이었다. 남편은 마지막까지 말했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냐고. 하지만 이미 답은 정해져 있었다. 필요의 문제가 아니었다. 나는 절차를 선택했고 관계를 정리했다. 감정이 아니라 원칙의 문제였다. 모든 것을 되찾지는 못했다. 하지만 상관없었다. 엄마의 삶을 허락 없이 쓰게 두지 않았고 그 선택으로 나는 다시 내 인생을 가지게 됐다. 그게 내가 지켜낸 전부였다.